나와! 나! 나와! 이 새끼야 나와! 제발 나와 이 새끼야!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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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카트요? 카트라이더? 이럴 자신 있어? 저 카트 초고수는 아니지만은 한때 프로게이머를 꿈꿨던 사람입니다. 한번 하자! 그럼 카트라이더. 너희들이 원하는 게 카트라이더 아니겠습니까? 그러면은 제가 카트라이더를 해드려야죠. 아, 근데 카트 진짜 오랜만에 들어간다. 나 이거 육 년 전인가? 한 번 하고 안 했는데. 아, 조졌다. 옛날에 여러분들 친구들이랑 재밌게 했을 때 그 시절 그 게임 바뀐 게 없어요. 다만 바뀐 게 있다면 이런 캐릭터들이겠네요. 뭐니 너희들은? 아, 이 추억에 제가 이거 초등학생 때 아이디를 만들었거든요. 씨피나인 한참이었을 때 이 마그마 짱을 했다는 건 뭐다? 이건 에이스의 미래를 알았다. 크, 마그마가 짱이다! 라는 그런 예지력, 통찰력이 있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마그마 짱을 했잖아요. 이걸 이렇게 빌드업을 하네. 와, 이천십일 년 때 받은 옷. 와, 소름 돋는다. 나 칠 년 전에 받았어, 칠 년 전에. 와, 레알님을 위한 옷 보셨습니까? 레알님을 위한 옷? 와, 저 옛날 닉네임이 레알이었어요. 김레알. 뭐 지금은 뺏겼지만요. 하여튼 옛날 저 닉네임 레알이었던 시절에 그 옷이었어요. 와, 이천십일 년, 칠 년 됐구나, 칠 년. <laughs> 헤헤, 귀여워. 와, 이거 뭔 냄새야, 이거? 야씨, 어우, 썩은 내. 빨래 좀 해라. 썩은 내가 진동한다. 여기까지 나와, 썩은 내가. 모임? 야, 저런 게 있어? 아무래도 스피드전이 제일 재밌겠지? <laughs> 얘는 뭔데 칼 타고 다녀. 미친 거 아니야? 나중에 통나무도 타겠네. 타오파이야? 타오파이? 어, 이거 댕댕이 너무 귀여워. 빌리지. 이 빌리지 손가락이 완전 핫합니다. 일단 손 좀 풀까? 여유롭게 할게요, 여러분들. 여유롭게 하겠습니다. 이런 거 해줬지. 어, 시프트 앞으로 누르고. 어, 괜찮아요. 부스터 일부러 먹어요. 저거 노리면 안 됩니다. 막자라는 간악한 녀석들. 하지만 여유롭게 피해주는 왈도쿤. 바로 부스터 한번 또 해주고, 여유롭게 피해주고. 너무 간단하고. 여기서 또 시프트로 간단하게 부스터. 아, 괜찮아요. 꼭 여기로 안 가도 돼요. 길은 여기가 전부가 아니니까요. 나와라, 뒤지기 싫으면. 어, 이거 너무 빨라, 차가. 나 이런 차 처음 타봐요. 파일럿이 차를 못 따라가. 여기서 부스터 한번 날려주고. <laughs> 어, 이거, 어, 이게 만만치 않은데, 이 친구들. 어, 얼마나 날 골려주려고. 하지만 아직 이 등 여유로운 마지막 바퀴. 여기서 부스터 나와! 나와! 오케이, 밀어줘서 고마워. 밀어줘서 고마워요. 어, 똥개 나오시고요. 어, 전 심하게 아니면은 취급 안 해요. 나와, 나와, 나와. 일 등 해야지. 나와라! 나와! 나와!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laughs> 여러분들 아시죠? 원래 첫 판은 연습게임. 광산 꼬불꼬불 다운힐? 이거 나 고수인데? 아, 이거 고수임. 저 이거 고수임. 내가 그래도 오 분 안에는 들어간다. 그리고 첫 번째는 제가 좀 오버를 했어요. 여러분들 일부러 여러분들 어, 기쁘시라고 좀 예 제가 놀아드렸습니다. 이제 좀 진지하게 할게요. 야, 무리할 필요 없다니까? 도쿠나 왜 그래? 무리할 필요 없다고. 아, 잠깐만. 야, 왜 잠깐만. 저게 왜 사람이 많지? 야, 불안하잖아. 생각해라. 어느 루트로 가야 최적의 루트인지. <laughs> 저 생각해라. 생각해. 왜 저게 사람이 많을까? 유튜브가 꼽네 이 자식들. 여기서 여유롭게 피해주고 지금! 나와! 아! 부스터 부스터 모아 부스터. 좀 사람 빠져나왔어. <laughs> 이 진짜 진짜 개너무하네 이 자식. 야, 양심 있으면 나와라. 수학이 왜 아름다운 학문이라고 말하는 줄 알아요? 답이 있으니까. 문제가 있으면 답은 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들. 이것도 수학 같은 개념이야. 문제가 있지만 답도 있는 거야. 아, 이 사람들 할 게 없나? 아이씨! 지금! 아! 아! 다 꺼져! 다 꺼져! 여기서 이제, 여기서 안 돼! 이제 여기서 안 돼! 여기서 안 된다고! 여기서 안 돼! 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오지마, 이 새끼들아! 걸어, 이 자식들아! 양반도 아닌 녀석들이 걸으라고! 어! 재밌네? 꼬불꼬불 다운힐 약간 좀 졸렬한 맵인 것 같아요. 이 맵만 아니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건 또 뭐야? Reverse village. 아, 이 village식의 탑? 자신있지. Go go. 이번엔 달라. 예전에 나와는 달라. 지금! 아, 나와! 아, 뭐야? 이건 또 뭐야? 나오세요! 아, 진짜. 아, 나와요! 가자! 아! 앙, 최고예요! 아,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마그마짱 힘내! 마그마짱 에이스를 태운 마그마의 힘을 보여줘! 힘내, 마그마짱! 좋아, 할만해. 할만해. 일 등 할만해. 나와, 나와, 나와. 뭐야, 뭐야. 아, 아, 지금이에요! 마그마짱! 좋아, 일 등 할만해. 저쪽에 지금 난리 났다. 어, 어떻게든 일 등 탈환하고 싶어서 난리 났는데 그건 안 되죠. 왜냐하면 여유롭게 마지막 바퀴예요. 이 부스터 아껴놔. 쟤들이 또 뭔 개짓거리 할 수 있어. 그래서 한번 좀 피해주고. 아, 얘들아 이러지마. 얘들아 말로 하자. 무승부로 하자 않을래? 미안 미안 미안. 얘들아 무승부로 하자. 아, 지금이야! 좋아! 가자 가자. 무승부는 개뿔 다 개다 이 자식들아. 여러분들 막자 좀 덜 보이셨네. 연습 좀 하고 오세요. 멋있게 여기서는 뒤로 한번 후퇴해서 가주는 센스.
난 한 바퀴 애들이 뒤처진 줄 알았는데 이렇게 빨리 온다고? 야, 완전 왈도쿤 사람 아니었는데? 이 맵은 뭐야? 나 이 맵은 모르는데. 지들끼리 아는 거 나왔다고 신났죠? 나는 이 맵 하나도 모르는데? 하지만 침착하게 하자. 오, 뭔데? 오, 뭐야? 나 왜 커짐? 오, 커졌어요. 대박. 아, 아, 커지니까 더 불편하네. 뭐야. <laughs> 잠깐, 나, 뭐야, 이 새끼는. 아, 나와! 나와, 이 새끼들아! 어, 좋아요. <laughs> 잠깐만요. 지나가겠습니다. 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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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좀 지나갈게요. 저기요, 좀 지나갈게요. 실례합니다. 실례합니다. 죄송합니다. 지각해서 죄송합니다. 저, 저, 지나, 지나갈게요. 됐다. 됐다. 안 됐다. 지, 지나갈게요. 죄송합니다. 어, 됐다, 됐다, 됐다. 완주라도 하자, 완주. 아씨. 나와! <laughs> 나와! 나와! 안 돼! 안 돼! 아, 이, 어, 거기 아니야! <laughs> 좋았어. 아, 저기, 야, 이씨 미쳤네, 이거. 아, 이거 끔찍하네, 이거. <laughs> 이씨, 나와봐요. 잠시만요, 이제. 저기, 죄송합니다. 지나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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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틈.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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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기회였는데. 아, 잠깐만요. 나 어디가? 잠깐, 이거 돌아오는 거잖아. 나오세요, 나오세요. 아, 잠깐만. 아, 이씨. 나와, 이 새끼들아. 제가 운전면허 있지만은 고속도로를 한 번도 달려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이젠 알 것 같아요. 왜 고속도로에서 막히면은 아버지들이 쌍욕을 하는지 알 것 같습니다. 예, 이런 기분이었군요. 피라미드 탐험 좋다. 피라미드 탐험. 아, 여긴 자신 있어. 아, 이거 뭐야? 이거 달래기야 뭐야 이거 진짜. 뭔데 이 차, 이 차. 어? 이런 차 못 봤어 나는. 일단 들어가자. 아, 저 개들이 제일 불안해. 여기서 부스터. 여유롭고 한번 부딪혀주고. 아, 노림수, 묘수. 나와. 나와, 이 똥개야! 야, 말리는 거야 이렇게 가면. 쟤는 못돼 뒤로 가요 저 강아지는. 아, 진짜. 와, 씨. 뭐야, 씨. <laughs> 아니, 요새, 요새 카트는 이러고 있습니까, 여러분들? 잠깐만요. 잠깐만요, 여러분. 얘들아, 거기 아니야. 얘들아, 거기 아니야. 얘들아, 거기 아니야.
얘들아, 거기 아니야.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수상한 증기공장 이거 하라고요? 이게 재밌음? 잘하면 재밌다고? 그럼 난 노재미겠는데. 지금! 빨리, 나와! 나, 나와, 이 새끼야, 나와! 제발 나와, 이 새끼야! 제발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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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요! 아! 야, 내가 방금 뭐 느낀 줄 알아? 약간 쉘의 마음을 느꼈어요. 여러분들 아시죠? 아! 했는데 뒤에 손오공 나와가지고 더블 에러 누르기파. 그 느낌. 왼쪽 좀 빡치네, 저거. <laughs> 아이씨. 진짜 개너무하네, 얘들. <laughs> 야, 저 올라가는 게, 올라가는 거 너무 무서워. 올해야 괜찮을까? 고가의 질주 나쁘지 않다. 그나마 이게 내가 할만하겠지. 이번에야말로 인간이 되겠어. 일 등은 바라지도 마. 너 너무 지금 과욕이야, 그거. 도쿠나, 너 진짜 개 과욕이야, 그거. 잘 생각해. 여기서 고수분들 이렇게 하는 거 배웠죠? 영상 괜히 보는 거 아니죠? 진짜. 야, 너 군다 백오십육 try 한 애야. 기억해. 이십사 시간 동안 군다 잡은 애야, 너. 완주. 일 등은 바라지도 마. 부스터 아껴! 부스터 아껴! 할만하다. 어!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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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아! 만나서 즐겁고 두 번 다시 보지 말자. 삭제하러 가겠습니다, 이 게임.